좌표 평면이 원점에 점 A가 있다. 한 개의 동전을 사용하여 다음 시행을 한다. 동전을 한 번 던져 앞면이 나오면 A를 X축 방향으로 일만큼, 뒷면이 나오면 Y축 방향으로 일만큼. 앞면, 뒷면 나올 확률은 다 이분의 일로 똑같죠. 확률이. 위의 시행을 반복하여 A X좌표 또는 Y좌표가 처음으로 삼이 되면 이 시행을 멈춘다. A Y좌표가 처음으로 삼이 되었을 때 A X좌표가 일일 확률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그러면은요, 이렇게 좌표 뭐 간단하니까 일, 이, 삼, 삼까지만 그리겠습니다. 자, 삼이 되면 멈추는 거예요. 멈추는데 Y좌표가 처음으로 삼이 되었을 때 X좌표가 일이 돼야 돼요. 즉 그러면 예를 들어 영 콤마 삼 요 정도 가능하고 일 콤마 삼, 이 콤마 삼 이렇게 가능하겠죠. 삼 콤마는 안 되겠죠. 그렇죠? Y좌표가 처음으로 삼이 돼야 돼요. X좌표가 삼 되면은 끝나는 거기 때문에 Y좌표가 삼 되려면 자, 이렇게 끝나야 돼요. 근데 영 콤마 삼으로 끝나려면 이렇게 그냥 쭉 올라가면 돼요. 근데 일 콤마 삼에서 끝나는 경우가요. 자, 만약에 이렇게가 이렇게 여기, 여기서 올라가는 가는 경우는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영 콤마 삼이 되면 끝나기 때문에 일 콤마 삼에서 끝내려면 일 콤마 이까지는 오고요. 여기서 위로 이렇게 올라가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서 끝나는 거. 그 다음에 이 콤마 삼에서 끝나려면 여기까지 와야 돼. 이 콤마 이까지 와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서 끝내야 됩니다. 그리고 문제가요. 처음으로 삼이 되었을 때 했기 때문에 자, 조건 확률 문제가 되겠죠. 조건 확률 문제 자, 구조가 이렇게 크게 큼직큼직하게 자, 요거를 만족하는 상황을 다 찾아 쓰라고 그랬죠. 다 찾아 쓰고 보통 두 개나 세 개 정도 됩니다. 그 중에서 x좌표 이런 거 요거 해당하는 거 쓰면 돼요. 그럼 처음으로 삼이 되는 상황이 크게 세 가지가 존재하죠. x좌표가 영 콤마 삼에서 끝나는 경우 일 콤마 삼, 이 콤마 삼. 그래서 구조가 이렇게 돼요. x좌표가 영인 경우, 일인 경우, 이인 경우 이렇게 x좌표입니다. 이 중에서 x좌표가 일일 확률이니까 여기 들어가면 되는 거죠. 이렇게. 요 확률을 구해보면요. 자, 맨 처음에 x좌표가 영으로 끝나는 경우, 영으로 끝나는 경우 바로 그냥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일로 가는 확률은 각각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의 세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일에서 끝나는 경우, x좌표가 일로 끝나는 경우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와야 돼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온다는 거는 이쪽으로 한 번, 이쪽으로 두 번, 이런 것들이 잘 이렇게 순서를 바꾸면 상관없겠죠? 그러니까 세 번 중에 예를 들어서 뭐 y축으로 두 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가지수가 삼 씨 이가 되고요. 확률은 다 똑같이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에 한 번, 두 번, 세 번이니까 세제곱. 자, 요거까지 곱하면은 이게 여기까지 온 거예요. 여기까지. 자, 그리고 나서도 여기서도 위로 올라가야 돼요. 이 위로 올라갈 확률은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 한 번 더 이렇게 곱해집니다.
그리고요, 자, 이 경우 보겠습니다. x좌표가 이. 자, 이면은 일단 이, 이까지는 와야 되겠죠? 이것도 이것도 일, 이. 네 번 중에 두 번. 그래서 사 씨 이에 이분의 일의 네 제곱. 그리고 여기서 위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곱하기 또 이분의 일 이렇게 들어가요. 그리고 분자는 요거, 자, 여기에 여기 일, 이 상황이 똑같이 들어가면 됩니다. 이 부분이 이분의 일의 세제곱 팔분의 일 되고요. 이건 이, 이분의 일의 세제곱 팔이고 일이니까 십육 되겠죠? 십육분의 삼 씨, 삼 씨는 삼. 이거는 이분의 일의 오제곱인데 사 씨가 육이죠. 이게 육입니다. 이 하나 약분시키고 나면 십육분의 삼 분의 요거 그대로요. 십육분의 삼. 그래서 분자분모에 십육 곱하면 되겠죠? 십육 곱하면 이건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삼분의 요 그대로 삼 이렇게. 그래서 팔분의 삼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